오늘 수학과, 연대 수학과 분이랑 수대 수학과를 <laughs> 고대 수학과 분이 나오셨습니다.
고대 수학과.
그리고 제 이름은 제 소개를 하자면 고려대학교 미디어학부 정현지고 MC 고니라고 <laughs> 불러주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한번 자기소개 한마디 혜룡 씨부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수학과 1학번 황해룡이라고 하고요.
네.
그리고 과에서 지금 학생회장 맡고 있고 재미있게 하도록 별풍선 많이 쏘게 친구들이 <laughs>
네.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충전했다고. <laughs> 그래서 네.
네, 그래 열심히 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자기소개 한마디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수학과 1, 2학번이고요.
네.
저도 고려대학교에서 지금 수학과의 학생회장을 맡고 있고, 그리고 대부분의 수험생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과목이 수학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오늘 많은 최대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들이 OX 퀴즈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미리 저희들이 질문을 만들어서 거기에 대해서 O나 X를 들어주시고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문제 드릴게요. 나는 수학을 좋아해서 수학과에 들어왔다. OX. 하나, 둘, 셋 하면 들어주세요. 네, 다들 수학을 좋아하신다고 하시는데 암산은 못하시고 일단 수학은 좋아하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암산도 못하는데 수학이 좋아하시게 된 이유는 뭘까요? 일단 혜룡 씨?
일단 여러분 계산은 수학이 아니고요.
네.
수업 듣다가 증명하는 과정도 좀 재미있었고 그리고
네. 복식호흡해서 크게 말씀해달래요. 네.
경시대회나 제가 구술면접도 준비를 했었는데 그런 것들 하면서 진정한 고등학교 때 하는 문제풀이식 수학이 아닌 진정한 수학을 하면서 아, 이게 수학이구나, 나한테 맞는구나를 알고 좋아해서 오게 되었던 것 같아요.
뭐 수능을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것과 뭐 실질적으로 전공 수업에서 배우는 수학은 좀 다를 것 같아요. 어떤 방면에서 다른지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사실 저희가 고등학교 때 문제집을 풀면서도 유형 문제집을 되게 많이 풀잖아요.
네.
그러니까 유형을 많이 익히고 그 문제를 꼭 어떤 문제가 나오든 풀 수 있게 해라 라는 말을 되게 많이 하는데, 물론 대학교 과정에서도 뭐 선형대수나 그런 건 딱히 문제가 그렇게 크게 차이 없는 건 유형만 보면 문제를 풀 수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직접 증명을 해보고 그렇게 공부를 하면서 유형을 더 내가 찾아가는 것도 많고요. 그리고 유형이라기보다는 그 개념을 확실하게 알고 있으면 그 개념을 활용해서 어떤 걸 이 모양을 다시 만들어내는 그런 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많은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다들 뭐 이야기하듯이 뭐 수학을 진짜 고등학교 때 수학을 잘한다고 생각을 해서 들어왔다가 힘든 사람도 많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만큼 좀 어렵긴 해도 수학을 잘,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 잘해서 그냥 아 그럼 수학과 들어가야겠다 해서 들어가는 것보다는 내가 수학을 문제를 풀고 뭐 증명을 하는 그런 과정이 즐거운 뭐 흥미를 느끼는 그런 사람들이 오는 게 좋다는 그런 말씀이시죠?
네, 약간 깊이 있게 공부해보고 싶거나 아니면 정말 수학이 너무 좋다 이런 사람들한테는 정말 추천해줄 만한 학과인 것 같아요.
네.
두 번째 질문은 수학과를 나오면 보통 수학 선생님을 많이 한다. OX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X라고 합니다. 사실 중요한 게 보시면은 수학 선생님들 대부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사실 과마다 좀 다르기는 한데 학점에 따라서 교직이 이수, 그러니까 교직 이수가 가능하지 않나요?
네, 저희 가능해요.
네.
가능?
네, 저희도 가능한 걸로.
네, 교직 이수는 되지만 그 사람들은 극소수고, 사실 뭐 수학 교육과라고 사범대학교가 또 따로 있다고 하시는데, 수학과 들어갔다고 모든 사람들이 수학 선생님을 하는 게 아니고 진로가 엄청 다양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단 수학과만 전공으로 졸업을 해도 나가는 분야가 또 따로 있다고 해요. 그게 어떤 분야인지 혜룡 씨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으세요?
일단 정말 당연하게 순수 수학이 있고요. 뭐 저희가 말했던 해석학 같은 거 그런 게 있고 이제 확률 통계 그쪽이랑 접목시켜서 조합이랑 접목시켜서 이제 조합론 쪽이랑 암호론 이런 쪽으로 나가면 이제 금융에서도 되게 자주 쓰인다고 들었고 그렇게 해서 정말 좀 뭉뚱그려서 응용수학이라고 해요.
네.
금융수학이라고도 하고.
네.
그래서 수학만 단일 전공했을 때는 그 두 개 길이 가장 흔하다고 볼 수 있고 되게 주요하다고 볼 수 있고 나머지 길은
네. 대학원에 진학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고.
네.
왜냐면은 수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왔으니까.
네. 전체 학교에서 저희 이과대 내가 그 대학원 진학 비율이 가장 높다고 하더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금융암호학 쪽으로 많이 나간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수학과만 전공을 했었을 때 그때 암호학 쪽이라고 했는데 그 암호학이 우리가 아는 뭐 일반적인 그런 뭐 비밀번호 치고 그런 암호학인가요? 아니면은 아,
그렇죠. 그런 셈이죠. 약간 저희 혹시 영화의 이미테이션 게임이라고 보셨나요? 혹시?
저는 본 적이 없어요.
본 적 없어요?
네.
약간 그쪽이 암호학 좀 관련된 영화인 것 같은데 서로 좀 전쟁을 하는데 암호를 풀고 말고 하느냐가 전쟁에 엄청 큰 영향을 끼친대요.
음. 아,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런 암호를 짜는 것 자체가 되게 앞으로 계속 나아가면 컴퓨터 세상이 될 거고 그런 거에서 더 중요한 방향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 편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질문을 드릴게요. 일단 이거 다 팻말 드려주시고 수학과에서는 그러니까 수학과에서도 과학이 중요하다. OX 한번 들어주실래요?
중요하다요?
네. 하나, 둘, 셋.
약간 반인 것 같아요, 저는.
아, 반이요?
네.
근데 사실 그런
아, 저렇게 할 수 있나요? <laughs>
분들도 있죠. 사실 왜냐면은 <laughs> 세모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듣는 것 같은데 사실 그 과학을 못해서 수학과에 들어오는 뭐 주위 사람들도 있다고 제가 들었어요. 그런데 뭐 저는 그냥 제 기준으로는 뭐 수학과가 과학이랑 무슨 상관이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수학과 과학이 뭐 연관되어 있는 게 있나요?
아니요, 그냥 저희 학과 내에서 수학이랑 과학, 수학과 오면은 과학을 배우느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실제로 학과만 따졌을 때는 물론 과학을 절대 안 하는데 사실 저희가 뭐 취업 쪽으로 나간다고 치면은 절대 과학이랑 연관이 안 돼 있을 수가 없잖아요.
음. 아, 그렇죠.
수학이든 과학이든 전체적으로 다 무조건 연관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취업을 한다고 하면은 과학이 싫다고 해서 과학이 전혀 없이 수학으로만 취업이 가능하냐?
음.
이건 또 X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 아, 그래서 과목 자체는 과학과 그 과학을 배우지는 않지만 그래도 우리가 솔직히 현실적으로 말하자면 취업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이중 전공도 또 해야 되고 그렇게 되니까 과학을 아예 그 뭐 기피하거나 멸시할 수는 없다 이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 다음 문제 드릴게요. 나는 일상생활에서도 <laughs> 논리적인 사람이다. OX. 하나, 둘, 셋. 네. 네, 이분은 일상생활에서 논리적이라고 하셨고, 이분은 일상생활에서 논리적이지 않다고 하셨어요. 이건 사실 수학과만의 오해이기는 해요. 근데 사실 이건 개인적인 차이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다음 질문 갈게요. 수학과는 이과에서 몇 없는 학문적인 과이다. OX.
다른 과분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네, 오라고 하시네요. 사실 이게 좀 상대적이긴 해요.
네.
근데 사실 수학과가 그래도 좀 학문적인 과라고 많이 들었었는데, 그러면은 거기에 대해서 해주실 말씀들이 좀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학문적인 과라는 이야기에서. 왜 학문적인 과인지.
거의 제가 생각하기로는 되게 이과 쪽 계열에서도 다 따졌을 때도 학문적인 과는 거의 이과대 내 물리학과라든가 화학과, 수학과 이런 과들이 거의 유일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공대 쪽이 약간 좀 더, 네, 응용, 그리고 뭔가 직접적으로 만들고, 네, 그런 쪽이 좀 더 많다고 생각을 하면은 저희 순수학문이라는 게 좀 아직까지 칠판 쓴다는 것만 해도 되게 뭐 좀 현대적으로 뭐 바뀌고 있는 건 아니고 예전이랑 그대로 계속 순수 학문으로 남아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되네요.
응용 쪽. 네, 네. 나쁘다는 게 아니라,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게 학문적 과라는 게 진짜 수학과만 이렇게 좋고 다른 공대들 별로다 이 이야기가 아니라 순수한 학문을 다룬다 이렇게.
그렇죠. 네. 오히려 너무 순수해서 안 좋은 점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 너무 순수해서 안 좋은 점도 있을 정도로 순수한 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사실 지금 시청자분들 중에서 고등학생, 중학생분들이 많잖아요.
네.
그분들을 위해서 사실 자기 경험 같은 걸 토대로 얘기해도 좋고, 지금 수능이 사실 얼마 남지가 않았어요.
네.
그래서 그 학생분들한테 한번 한마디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순간순간에 되게 고등학교 때 항상 공부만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돌이켜보면 되게 수많은 추억들이 많아요. 저는 군대도 갔다 왔는데 그 고등학교 때로 다시 되돌아가고 싶냐 이런 질문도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공부를 하기 싫은 사람들도 있을 거고 군대를 다시 가야 되니까 싫다는 사람들이 되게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고등학교 때 추억이 너무나도 소중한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돌아갈 수 있다고 하면 언제든지 돌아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정말 나름 열심히 공부했다는 자부심도 있고 그리고 또 누구한테도 뒤지지 않을 소중한 친구들이랑 좋은 추억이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마음가짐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야 없겠지만 당연히 공부 갇혀 있다는 느낌이 많이 들고 좀 마음가짐을 조금 편안하게 가져서 그 순간순간을 좀 즐기셨으면 저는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일단 하고 싶은 말은 저는 공부하면서 되게 느낀 게 많아서
네. 네.
공부를 할 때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하냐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일단 저는 고등학교 때 공부를 하면서 많이 느낀 게 공부를 하면서 왕도가 없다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학원을 많이 다녀서 공부를 잘한다라는 게 있고 학원을 많이 안 다녀서 자기 공부할 시간이 많아서 공부를 잘한다라는 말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두 친구 다 만나봤거든요.
네.
학원을 다녀서 공부를 잘하는 친구도 많이 봤고 안 다녀서 공부를 잘하는 친구도 많이 봤고, 근데 둘 다 똑같은 건 자기 공부를 많이 한다는 거예요. 결국 정말 당연한 얘기지만 공부를 많이 해야 공부를 잘할 수 있어요. 근데 사람들은 공부를 많이 안 해요. 되게 공부를 더 효율적이고 좋게 말해서 효율적인데 좀 더 어떻게 하면 덜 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하는데 정말 많이 하는 수밖에 없어요. 좀 정말 현실적이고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이지만 그걸 수능 끝나고 느끼는 것이 아니라 지금 공부를 하면서 느끼는 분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을 보고.
그래서 자기 과에 대해서 그래도 특색이 있다. 그래도 오면 정말 좀 재밌을 것이다. 이런 것들을 한마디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태한 씨부터.
저희 과가 좋은 점이요? 아무래도 이과대학 자체가 다른 공대에 비해서 엄청 큰 건물은 아니다 보니까 사람 수가 좀 적어요. 그래서 좀 안 좋은 점도 있긴 하지만 적다 보니까 45명 정도거든요. 1년에 들어오는 수가. 그래서 그냥 다 같이 정말 다 같이 알고 다 같이 잘 지내고 다 같이 술도 마시고 이러면서 쉽게 쉽게 친해지고 그만큼 좀, 그리고 수학이라는 거 자체가 학년에 상관없이 실력이 그냥 다 비슷비슷한, 좀 더 뛰어난 사람들도 있긴 하겠지만 같이 교류하면서 더 시너지가 또 되게 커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학회 같은 것도 많이 있고 스터디 같은 것도 많이 하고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같이 많이 모르는 것도 공유하고 아는 것도 공유하고 이러면서 좀 더 좋은 과가 돼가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저희도 마찬가지로 과가 한 40명 정도 돼서 고등학교 한 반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좀 4년 동안 같이 40명만 보는 거니까 동기들이 40명이니까 좀 더 친해질 수 있고 친해질 기회가 많고 40명이다 보니까 좀 더 잘 뭉치자 뭉치자 하는 게 있어서 과 행사도 좀 독자적인 걸 많이 하고요. 그리고 이과대 안에서도 독자적인 행사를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서 계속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분위기 좋은 과에 한번 지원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은 이만 끝을 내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